필요가 없으니까 그만 따려고. 필요한 만큼만 따고. 좀 늦었어요. 따는 게 늦어가지고 쪼글쪼글해졌는데. 해년마다 이 토종깨 이거를 씨를 심어서 우리는 수확을 했는데 원래 많이 안 올라왔어요. 그래서 모종을 이제 모종하고 그 씨앗을 안산참깨를 갖다 심었거든요. 그래서 섞어서 심었더니 안산참깨는 이렇게 꼬투리가 빠짐없이 올라오는, 빼곡하게 더 뱅글뱅글 돌아가면서 올라오는데 엄청나게 꼬투리가 많이 열려요. 토종깨에 비해서. 토종깨는 이렇게 마주나기로 두 개씩 이렇게 열리는데 이건 뱅글뱅글 돌아가면서 엄청나게 열려요, 꼬투리가. 그런데 원래 처음 이게 안산깨를 심어보다 보니까 몰라가지고 아직 덜 여물었는데 베버렸어. 토종깨 익을 때 그냥 이것도 같이 베버렸거든. 너무 빨리 베가지고 <laughs> 지금 끝쪽은 이거 다 마르지도 않았지만 끝쪽은 자라다가 말아가지고 쭉정이가 많이 나와요. 이게 토종깨하고 베는 시기를 차이를 둬야 되는데 몰랐어. 내년에 잘해야지. 원래는 몰라가지고 조금 손해를 보네요. 깨는 하얀 게 좋은데.